주관적인 순위이긴 하나 나름 깊은 조사를 통해 선정한 순위임. 반박과 새로운 의견은 얼마든지 환영. 안녕, 덕봉이야. 오늘 소개할 랭킹은 메이플스토리 세계관 속에서의 전투력 강한 순위지. 총 열여섯 개의 티어로 나누어 선정했으며 동급의 강함을 가진 인물들은 한 순위에 함께 넣어서 선정하였어. 그럼 랭킹 소개를 시작해볼게. 퀸터플 S급 티어, 불완전 초월자급의 강함을 가진 인물들, 초월자의 예비자라고 불릴 자격이 있는 수준. 이십일 위 시그너스와 신수. 이십일 위는 신수의 힘을 받고 있는 시그너스 여제야. 사실상 시그너스 자체의 전투력만으로 본다면 이 순위가 과대평가라고 느껴질 수도 있어. 성인이 되지 않은 여제는 신수의 힘을 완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매우 약한 신체를 갖고 있기도 하지. 그러나 시그너스 자체의 힘 또한 대단한 수준인데 초월자의 예비자로 각성하면서 시그너스는 더욱 더 강한 힘을 갖게 되었어. 검은 마법사와의 전쟁에서 대적자를 제외하면 가장 큰 활약을 한 인물이기도 하지. 초월자의 예비자로 각성한 시그너스는 아군 모두에게 힘을 나눠줬는데 그 덕분에 일개 병사들도 검은 마법사의 수하들을 쓰러뜨릴 수준의 강자가 되기도 했지. 또한 시그너스는 죽은 신수를 되살려내기도 하며 초월자들의 영역인 빛, 시간, 생명 모든 곳에 간섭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어. 참고로 신수는 고대신이야. 대적자가 가진 세계의 심장에 남아있는 힘을 주며 고대신임을 밝혔지. 세계관 최정상급 존재인 고대신 중 하나였다는 사실 자체로 이미 규격 외의 클래스라는 건데, 이를 증명하듯 신수는 혼자서 레이나의 전함을 아주 손쉽게 막아내고 묶어두기까지 했지. 그러나 여전히 시그너스 여제는 혼자 있을 때 사도나 군단장급과의 개인 전투에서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불완전 초월자 티어의 최하위로 랭크하였어. 이십이 아카이럼. 이십이는 검은 마법사의 군단장 아카이럼이야. 과거에는 시간의 여신 린느를 가장 가까이에서 보좌하던 대신관이었지. 군단장 중에서도 최강자였던 데몬을 막아서며 자신의 마법과 데몬의 포스 중 무엇이 더 강한지 알고 싶다며 싸움을 걸었던 적도 있어. 세계관 최고의 지략가라고도 할 수 있는 아카이럼이 데몬에게 먼저 싸움을 걸었다는 건 본인이 이길 가능성이 충분했다는 거겠지. 검은 마법사를 부활시키기 위해 온갖 힘을 사용하고 차원을 뒤트느라 매우 약화된 상태인데도 말이야. 아카이럼은 데몬과의 전투 직후 마스테마와도 전투하고 또 직후엔 영웅 여섯 명과 홀로 싸우다가 후퇴하기도 했어. 아카이럼은 불리한 조건 없이 싸웠더라면 전성기의 영웅 전부와도 전투가 가능한 수준이었던 거지. 마지막으로 아카이럼이 영웅급 티어를 넘어 불완전 초월자급 티어에 들어온 이유는 아카이럼이 사용하는 속박 마법이야. 아카이럼은 매우 약화된 상태로 데미안과 주인공에게 속박 마법을 사용하여 가두기도 했는데 이는 초월자급의 힘이 아니라면 풀 수도 없었지. 당시 데미안은 생명의 초월자 알리샤의 힘으로, 대적자는 빛의 초월자 타나의 힘으로 속박술에서 겨우 풀려났어. 십구 위 고대 우든 F신.
십구 위는 우든 레프족들의 스승이자 리더를 맡았던 이름도 밝혀지지 않은 남자야. 여기서 말하는 신이란 레프족 계급 중 하나를 뜻하는 말이지. 레프족은 크리스탈을 다루며 태생적으로 강력한 마력을 갖고 있어 그란디스 최고의 문명을 이룩하고 스스로를 신격화하던 종족이야. 그 마력의 수준은 건물쯤이야 단번에 지을 정도였다고 하지. 그러나 하이레프들에 의해 반역자로 몰리게 되어 그를 따르는 자들까지 전부 마력 날개가 뜯기고 말았어. 그 후 그는 오랜 연구 끝에 새로운 힘을 찾게 되었고 우든레프들 사이의 계급을 없애 평등한 사회로 만들기 시작했지. 그리고 일어난 신왕전이라고 불리는 그란디스 고대 전쟁. 거기서 그는 신왕 살해범으로 몰리게 되었고 수백 년 동안 지속된 전쟁의 끝까지 참전하여 싸웠어. 결국 마침내 생명의 초월자로 각성한 제렌 다르모어에게 봉인되어 버렸지. 강력한 레프족들 사이에서도 가장 강력한 인물이었다는 점. 마력 날개가 뜯겨도 새로운 힘을 찾아 수백 년 동안 하이레프와 제렌 다르모어를 상대했다는 점. 그러나 초월자급엔 미치지 못한다는 점에서 이 정도의 랭크하였어. 십팔 위 선대 카이저. 십팔 위는 카일 이전의 카이저였던 선대 카이저야. 선대 카이저의 강함은 매그너스와의 전투에서 알 수 있어. 일단 더 강한 힘만을 추구하던 매그너스조차 선대 카이저를 대놓고 천재라고 칭했으며 그를 정면에선 이길 수 없다고 판단하여 거짓말과 기습을 통해 치명상을 입히고 몸에 맹독이 퍼지도록 했어. 선대 카이저는 그 몸으로 엄청난 강자인 매그너스를 상대하는 동시에 매그너스의 스펙터 군단을 전부 상대했는데 그 대군의 수가 무려 수만이었다고 하지. 참고로 블랙헤븐에서 대적자는 일만도 안 되는 안드로이드 병력에 지쳐 전쟁에서 패배할 뻔하기도 했어. 선대 카이저는 마지막 남은 힘까지 쥐어짜내 Final Figuration으로 Transfiguration 했고 결국 스펙터 군단과 매그너스를 전부 쓰러뜨리는 데 성공했지. 매그너스는 이 전쟁에서 사망하기까지 했고 제렌 다르모어에 의해 부활한 후 그의 힘으로 치료까지 받았어. 그러나 수명은 극단적으로 짧아졌고 중상은 회복되지도 않아 날개는 너덜너덜 뿔은 부러진 상태로 남아있지. 십칠 위 루미너스. 십칠 위는 영웅 중 하나인 루미너스야. 봉인에서 깨어난 현대의 루미너스는 검은 마법사의 어둠에 필적하는 수준인 세상에서 가장 순수한 빛을 다루는 최강의 마법사야. 그리고 동시에 검은 마법사의 어둠을 사용하는데 이 또한 검은 마법사의 반신이라고 불릴 정도의 엄청난 수준이지. 이렇게 세계관 최강급의 빛을 갖고 있는 동시에 세계관 최강자이자 초월자인 검은 마법사의 힘을 사용하게 되어 사기적인 전투력을 갖게 되었어. 각성하며 그 빛과 어둠을 하나로 혼합하여 사용하기도 하는데 이는 초월자급의 힘을 가진 빛과 어둠을 넘어선 말도 안 되는 수준의 힘을 가졌다는 것을 의미하지. 십육 위 신성검 아소르의 선택받은 세렌. 십육 위는 천족의 기사이자 검의 수호자라고도 불리는 세렌이야. 검의 수호자라고 불리는 이유는 태양신 미트라의 힘을 품은 신성검 아소르를 지키는 것이 세렌이기 때문이지. 결국 세렌은 그 신성검 아소르의 선택을 받아 고대신인 미트라에게 영원한 충성을 맹세했고 결국 태양신의 힘을 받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
그 힘은 사도 중에서도 강력한 인물인 번개의 사도 하보크를 제압할 수준이었지. 그때 에런이 나타나 세렌을 더욱 더 완전하게 각성시키며 세렌은 미트라와 일체화되어 더욱 강해졌고 그 파괴력은 순식간에 대적자와 그 일대를 쓸어버리는 수준이었지. 이 힘 자체의 수준이 어마어마한 수준이긴 했으나 남을 조종하는 입장과 강제로 조종당하는 입장의 조합이라는 한계는 어쩔 수 없었고 또한 신적인 힘을 다룰 수 있던 그 시간이 데미안에 비해 현저히 적었기 때문에 십육 위로 선정하였어. 십오 위 초월석을 가진 데미안. 십오 위는 군단장 중 한 명이자 파멸의 검이라고도 불리는 데미안이야. 데미안은 데몬의 동생이며 마족이지만 포스를 타고나지 못해 평범한 인간 수준으로 매우 약했던 인물이야. 그러나 잠재되어 있던 포스를 각성하고 검은 마법사의 힘까지 받은 데미안은 데몬이 순혈 마족 중에서도 이처럼 강력한 포스를 가진 자는 본 적 없다 라고 평가할 정도였지. 신수의 힘으로 강력한 결계를 여러 겹으로 쳐놓은 일명 메이플 최강 방어 지역 에레브를 데미안은 아무렇지 않게 뚫어버렸어. 참고로 신수의 결계는 단 한 겹으로도 거대 괴수 더스크나 레이나의 거대 전함까지 막는 수준이지. 그렇게 에레브에 들어선 데미안은 순식간에 그곳을 불바다로 만든 후 신수를 죽이고 세계수를 탈취했어. 검은 마법사는 계속해서 아카이럼을 데미안에 비교하며 약체 취급하기도 했지. 데미안은 이외에도 오닉스 드래곤의 왕인 아프리엔을 제압하여 붙잡아두고 아란의 전력 공격을 가볍게 튕겨내기도 했어. 아프리엔은 무려 영웅이라고 불리는 클라스인 은월, 아란, 에반에게 너희는 데미안을 이길 수 없다 라고 말하기도 했으며 결국 자폭까지 하는데 이조차도 고작 데미안을 잠깐 붙잡아두는 수준이었지. 더 나아가서 데미안은 초월자를 끌어내리는 힘을 가진 초월석을 이용하여 생명의 초월자인 세계수 알리샤를 흡수하기까지 하며 더욱 강력해졌어. 메이플 월드를 멸망시킬 수준의 힘까지 얻었으나 데미안은 초월자의 힘을 받아들일 그릇이 되지 못해 육체가 망가져 가고 있었고 아카이럼과의 전투에서 그 손상이 커지며 결국 에반, 메르세데스, 아란이 쓰러뜨리는 데에 성공했어. 사실상 이는 전투로 제압했다기보다는 데미안을 자극시켜 시간을 끌고 자멸을 앞당긴 것일 뿐이었지. 십사 위 제로 알파와 베타 그리고 라피스와 라즐리의 정령. 십사 위는 제로의 알파와 베타야. 제로는 검은 마법사에 의해 시간의 초월자 린느가 봉인되고 그 자리를 대신하게 된 새로운 시간의 초월자지. 무기는 정령이 깃든 무기인 라피스와 라즐리를 사용하는데 아란의 마하처럼 자의식을 갖고 있어. 주인공급 인물 중 유일한 초월자로 사실상 메이플 세계관에서 신급 인물이 아닌 이상 제로보다 강한 존재는 없다고 볼 수 있지. 제로는 시간의 초월자가 불완전하게 둘로 나뉘어졌다는 점에서 완전한 초월자들과 동급이라고 보기엔 애매한 부분도 있긴 해. 그러나 알파가 가진 뛰어난 전략과 스피드, 베타가 가진 강력한 파괴력의 조합은 오히려 혼자인 시간의 초월자 린느보다도 전투력 측면에서 강점을 갖고 있다고 볼 수도 있지.
십삼 위 너, 대적자 주인공 플레이어, 봉인석 또는 세계의 심장을 가진 상태. 십삼 위는 대적자, 바로 너야. 메이플 세계관에서 대적자란 내가 플레이하는 주인공 플레이어 캐릭터를 칭하는 말이지. 세계의 의지로부터 선택받은 대적자는 하나만 있어도 초월자급 또는 그 이상의 힘을 가졌다는 봉인석을 사용할 수 있는 존재야. 온 세상 사람들의 염원이 담긴 상태의 봉인석은 그 모든 사람들의 힘 전부 그 자체를 압축시켜놓은 힘을 갖고 있지. 그리고 대적자인 넌 성장형 인물이기 때문에 사실상 현재로서도 세계관 최강자 그 자체의 존재라고 할 수 있어. 봉인석이나 신의 창을 지닌 상태의 대적자가 진지하게 전투에 임하면 군단장이나 사도급은 애초에 정면 대결로 승산이 없다라는 판단을 내릴 정도의 수준이지. 하보크는 대적자를 보며 초월자를 소멸시킨 놈이야. 병력을 쏟아부어봤자 이쪽 피해만 늘어날 뿐이지 라는 말을 하기도 했고, 검은 마법사의 친위대장인 둔켈은 대적자에게 순식간에 당해버리기도 했어. 또한 사도 중에서도 압도적인 빙결 능력을 가진 레이나는 몸에 무리가 갈 정도로 신의 힘을 끌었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후퇴를 했고, 군단장 중에서도 상위권 강자인 힐라나 아카이럼조차 대적자와의 정면 대결은 피했었지. 설정상 아직 어린 나이이기 때문에 정신적인 공격엔 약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지만 대적자는 성장형 인물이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보다도 더욱 더 강한 모습을 보여줄 예정이야. 십이 위 프리드와 아프리엔. 십이 위는 과거 결전 당시의 영웅 중 한 명인 프리드와 세계관 최강의 드래곤 아프리엔이야. 프리드는 초월자를 제외한 세계관 최강의 마법사, 아니 최강의 인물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지. 프리드의 강함에 대한 증거론 먼저 현 영웅들과 동급이라고 인정받는 에반과의 격차를 살펴보면 알 수 있어. 첫 번째로 오닉스 드래곤의 왕이자 세계관 최강의 드래곤인 아프리엔이 프리드와 순순히 계약을 맺었다는 사실. 두 번째로 아프리엔과 미르의 몸집의 차이. 오닉스 드래곤의 크기는 드래곤 마스터의 강함과 비례되는데 현 영웅들과 동급이라고 하는 에반의 미르와 비교해보면 그 격차가 확실히 느껴지지. 실제로 이 부분에 대해서 루미너스는 에반을 인정하지 않기도 했어. 마지막으론 에반에 대한 영웅들의 평가야. 루미너스는 에반의 협력 요청을 거절할 때 에반에게 네가 프리드를 대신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진 마라 며 팩폭을 날렸고, 프리드는 마지막까지 내가 따라잡지 못한 유일한 남자다 라며 프리드와 에반의 좁힐 수 없는 격차를 느끼게 했어. 메르세데스는 강자들이 비롯한 메이플 연합원들을 보면서도 가장 큰 전력이었던 프리드가 없지 라며 검은 마법사와의 결전에 자신없는 모습을 보였지. 그리고 프리드는 드래곤 마스터가 아닌 그 자체로도 규격 외의 능력을 가진 인물이야. 먼저 프리드는 검은 마법사 봉인 당시 아프리엔 없이 싸웠지. 이는 단순히 아프리엔의 몸집이 너무 거대해서 린느가 아끼는 시간에 신전이 무너질까봐 라는 이유였어. 드래곤 마스터가 드래곤 없이 싸운다는 페널티를 갖고도 자신 있는 모습을 보였던 것이지. 다음으로 당시 영웅들은 군단장급을 넘어서 초월자급까지 어느 정도 비빌 수 있던 강자들이었음에도 프리드를 매우 신뢰하며 그를 리더로서 순순히 따랐어. 그 다음으론 프리드의 강함을 증명하는 가장 큰 두 가지 이야기야. 첫 번째로 프리드는 소년 시절부터 봉인석을 직접 만들어내기도 했어. 봉인석이란 초월자를 능가할 수도 있는 힘을 가진 물건이며 대적자는 봉인석을 품었기에 검은 마법사까지 상대할 수 있던 것이지. 프리드는 그런 물건을 옛날부터 한 개도 아니고 여러 개를 만들어 세상에 숨겨두곤 했던 거야. 진짜 마지막으로 프리드는 시간과 공간을 다루는 마법에서도 따를 자가 없는 수준이었다는 점이야. 검은 마법사 봉인 후 봉인 이전의 시간으로 아무도 갈 수 없도록 프리드는 시공간 자체를 뒤틀어 봉쇄해버렸어. 이로 인해 네오시티의 앤디는 시간여행에 실패했고 키르스턴은 검은 마법사 소환에 실패하여 그 대신 이 세계의 핑크빈이 소환되었으며 시간의 대신관인 아카이럼은 프리드의 시간 마법을 넘어서는 것 자체를 불가능하다고 판단하여 포기해버리곤 했지. 이에 대해 팬텀은 프리드에 맞먹는 시간 마법의 대가가 탄생하는 것은 불가능이라고 말하기도 했어. 더 궁금한 점이나 내가 빼놓고 설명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물어봐줘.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야. 주제가 흥미로웠다면 좋아요나 구독 부탁해. 그럼 시청해줘서 고마워.